차라리 이번 지 세븐 정상회담에 이재명 대통령이 가지 말았어야 한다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브라질 대통령의 삿대질 외교부터 시작해서 영국 총리가 황당하게도 실수일지 연출일지 헷갈리게 이재명 대통령을 패스하고 통역관과 악수를 하는 등 지구의 국가란 게 생긴 이래 볼 수 없었던 외교 참사가 발생했기 때문은 아닐까요? 거기다 미국 트럼프 대통령은 중동 사태를 핑계로 회담장을 떠나면서 더 큰 게 있다고 하는 여운까지 남겼습니다. 그럼 왜 하필 지 세븐 회담 기간 중에 황급히 떠난 걸까요? 혹시 이건 역시 커다란 빅픽처의 일부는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주에 지난 대선의 선거감시를 위해 방문했던 국제선거감시단이 워싱턴 내셔널 프레스센터에서 있을 기자회견을 다음 주로 연기한 건 역시 같은 맥락은 아닐까 하는데요. 왜냐면 이번 주에 기자회견을 했다면 중동 사태로 인해 그 파괴력이 줄어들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중동 사태 정리하고 다음 주에 체제전쟁의 하이라이트인 국제선거감시단의 파괴력 있는 기자회견을 통해 본격적인 대한민국과 미국의 부정선거 세력들을 제거하려는 건 아닐까 하는 합리적인 의심마저 듭니다. 이미 캐시 파텔이 지난 미국 대선에서 중국 공산당의 선거 개입에 관한 서류를 공개하면서 다음 주에 있을 빅뉴스에 대한 밑밥을 깔았다는 생각을 지울 수 없거든요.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이 캐나다에 오기 전에 어쩌면 미국이 회의에 참석한 정상들에게 각자의 역할을 하나씩 주고 떠나진 않았을까 하는 황당한 생각마저 듭니다. 예를 들어 브라질 대통령한테는 삿대질 제스처를 자연스럽게 연출해달라고 말이죠. 게다가 귀국하는 이재명 대통령의 컴컴한 공항 모습을 보면 참 초라해 보입니다. 어쩌면 저 모습이 앞으로 닥칠 반국가 세력들의 모습은 아닐까 하는 생각마저 듭니다. 이제 지난 계몽령을 시작으로 반국가 세력들과의 체제전쟁은 자유진영의 리더인 트럼프 대통령을 중심으로 전 세계에서 치열하게 벌어졌습니다. 반국가 세력의 중심에 있었던 시진핑 주석의 절대 권력이 붕괴되면서 악의 축은 급속히 붕괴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정선거 세력들을 법의 심판대에 하나도 남김없이 세움으로써 저자들이 망쳐놓은 법질서를 바로잡을 겁니다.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참 말도 안 되는 사람들한테 한 자리씩 주려고 하고 있는데요. 제 눈에 자리에 연연하는 반국가 세력들의 모습이 마치 불나방처럼 보입니다. 참 그리고 반국가 세력들보다 더 한심한 국민의힘에서 마치 기생충처럼 자신들의 이익만을 쫓아 살아왔던 기회주의자들 역시 반국가 세력 부역에 관한 특별법을 제정해 모조리 법의 심판을 받게 해야 합니다. 어떠세요? 시청자 여러분도 저와 생각이 같으신가요? 그럼 좋아요하고 구독 한번 꼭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전 리포터 헬이었습니다.